안녕하세요. 미래를 그려나가는 압구정 삼 구역 재건축 조합입니다. 조합원님의 올바른 판단을 위해 정확한 사실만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일대일 재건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대일 재건축이란 흔히 세대수가 늘어나지 않는 재건축으로 알려져 있으나 정확히는 정비계획이 정하는 용적률 이내에서 기존 주택 주거전용 면적 합계의 백삼십 퍼센트 이하로 재건축을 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이러한 일대일 재건축은 조합원님의 대형 평형 배정 가능성이 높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 분양할 수 있는 절대적인 물량이 줄어들어 조합원님의 부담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향후 건축계획 수립 시 조합원님 수요조사와 케이스별 사업성 검토를 통해 신중히 접근해야 합니다. 하지만 최근 반조합 세력이 조합의 사업 추진을 방해하기 위해 일대일 재건축에 대한 거짓 정보를 유포하여 선량한 조합원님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신통기획은 일대일 재건축을 할 수 없다. 일대일 재건축은 평형대 구성에 대한 것으로 정비계획 다음 단계인 설계 인허가 시 본격적으로 검토하는 사항입니다. 즉, 일대일 재건축용 정비계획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향후 결정되는 정비계획의 범위에서 조합원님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한 세부 건축계획을 세워 후속 인허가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대일 재건축을 하면 기부채납과 임대주택에 대한 내용이 달라진다는 반조합 세력의 주장은 거짓입니다. 또한 신속통합기획은 정비계획의 신속한 수립을 지원하는 제도일 뿐 신속통합기획 가이드라인과 똑같이 건축 설계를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 일대일 재건축은 분담금이 줄어든다. 재건축을 통해 발생하는 수입이 늘어나면 분담금은 줄어들고 반대로 수입이 줄어들면 분담금은 늘어나게 됩니다. 일대일 재건축은 조합원의 대형 평형 배정을 위해 전체 건축물의 총량을 줄이는 것으로 조합원님 집의 크기를 줄여서 가지 않는 이상 일대일 재건축을 통해 분담금이 줄어든다는 주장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반조합 세력은 분담금이 줄어드는 이유로 자신들이 사업을 하면 평당 공사비와 사업비가 줄어든다는 황당한 주장을 하고 있으므로 조합원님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세 번째, 일대일 재건축 공약을 지키지 않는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평형대와 세대수는 정비계획 다음 단계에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 압구정 삼 구역은 정비계획 수립을 준비하는 단계에 있으며 정비계획이 확정되지 않은 현 상황에서 일대일 재건축에 대한 논의를 진행할 수도 진행하는 의미도 없습니다. 절차와 법규를 무시한 정치적인 선동은 재건축 진행을 늦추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조합원님께 돌아갑니다. 조합은 조합원 여러분의 자산가치 향상을 위해 언제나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